저는 탄핵 이후의 이 시대는 어, 우리가 각 나라, 각 민족이 천장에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가치를 가지고 무섭게 투쟁하는 가치의 전쟁을 벌이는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 년 전부터 계속해서 한반도 주변국이 가치 지도를 보여드렸어요. 한국은 물음표를 했거든요. 미국은 유대 기독교, Judeo-Christianity, 일본은 뭐 천황, 뭐 중국은 마오 우상화, 북한은 김일성 우상화. 대한민국 가치 천장에 도대체 뭐가 떠 있는 거야? 제가 이렇게 물음표를 표시했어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건 가치의 천장은 아니지. 이건 좀 상당히 제도적인 개념이거든. 그건 다른 나라들도 있으니까 뭐지? 이런 제 질문을 여러 번 했는데 제가 거의 사 년 동안 물음표를 그대로 물음표 상태로 뒀고 답을 하지 않았는데, 제가 올해부터는 여기 물음표에다 유대기독교를 집어넣었어요. 유대기독교 전통. 유대기독교 전통이라는 것은 종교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유대기독교 전통에 있는 나라에서만 종교의 자유를 선포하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그 천부인권을 갖고 있고 인간 존엄성을 갖고 있다라는, 개인이 하나의 우주고 그들 각각이 모두 권리의 주체라는 이 선언은 유대기독교 전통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유대기독교 전통에 입각해서 대한민국 건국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천구백십구 필라델피아 음악극을 통해서 가르쳐 주기 시작을 했죠. 저도 배웠고요. 천구백십구 필라델피아는 First Korean Congress, 첫 번째 의회라고 말하는 것처럼 나중에 우리가 나라를 만들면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 하나의 비전을 설정한 그런 시간이거든요. 이 책의 저자인 조지 베네딕트, 이 랍비 한 사람이 천구백십구 필라델피아를 가능하게 하는 여러 가지 활약을 했다는 것을 알고 나서 제가 많이 놀랐어요. 말하자면 대한민국 천구백사십팔 년 체제라는 것은 유대 기독교 전통과 매우 관계가 깊다. 여러 차례 말하지만 우리가 서기 이천이십이 년 예수 그리스도 탄생 이후 이천이십이 년을 쓴다고 해서 우리가 기독교 나라를 표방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그것은 위대한 정신이죠. 모든 사람이 존엄하다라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는 위대한 정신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가 유대 기독교 전통에 입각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를 선언할 때 마음이 함께 뜨거워질 수 있거든요. 이 유대 기독교 전통은 기독교 국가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진정한 자유를 선포하는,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배고픔으로부터의 자유, 공포로부터의 자유를 선포하는 바로 세계인권선언의 정신입니다. 세계인권선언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죠. 그 당시에 세계인권선언을 할 때 지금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것이 현실인 나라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것은 미래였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바로 이 세계인권선언 정신에 마치 내비게이션 삼아서 잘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를 굉장히 사랑하게 됐는데 최근에 와서 뭔가 뒷걸음질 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우리가 이 세계인권선언의 자유선언을 그대로 우리가 잘 따라가고 있다라고 믿어요. 왜냐하면은 유튜브 같은 그런 빅테크 배후에 어, 돈을 가진 세력이 있겠죠. 그들이 동성애 확산을 바라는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하는 것을 싫어하고 돈을 뺏어가고 그런 행동을 하지만 저희는 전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계속 있는 것이죠. 이 nation state building, 이 건국 문제, 건국을 가장 심하게 그 보이코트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체제 건국을 가장 싫어하는 세력 중에 하나가 역시 한겨레 신문으로 대표되는 범좌파인데, 한겨레 신문이 상당히 최근에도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은 국격을 스스로 걷어찬 꼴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사이비 역사학자 이만열 같은 사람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만열 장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짓을 한다는 것이 참 용서가 안 되는데요. 제가 이만열 교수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이 국격을 걷어찬다고요? 천구백십구 년 기미 독립선언이 국가 건설이기 때문에 그때를 건국으로 해야 된다고요? 그럼 독립운동을 왜 합니까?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에만 나라가 있습니까? 조선시대는 그럼 나라 아닙니까? 고려시대는 나라 아니에요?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이 한반도에 나라들이 있었죠. 고조선도 있었고 조선도 있고 신라도 있고요. 고려도 있고. 일제강점기지만 독립을 선언하는 독립정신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건국에 대한 꿈을 꾼 천구백십구 년 기미 독립선언도 있었고요. 하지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된 대한민국은 또 다른 나라입니다. 그 모르세요? 저는 한국에 살면서 대한민국을 거부하고 있는 많은 좌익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싶어요. 이 나라를 제발 좀 떠나세요. 북한 가시든지. 이승만의 천구백사십팔 년 체제라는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 헌법체제입니다. 이 천구백사십팔 년 헌법체제가 위대한 것은 처음으로 각 개인이 양도할 수 없는 천부인권을 가진 불가침의 권리를 가진 존엄한 존재라는 선언을 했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 주인이 왕도 아니야, 천황도 아니야. 우리 주인은 나 자신이야. 하나님이 준 이 천부인권을 누가 뺏어가지? 그것은 양도도 안 돼. 헌법 십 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이 천부인권입니다. 영어로 unalienable rights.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이게 대한민국이거든요. 한겨레 신문은 이런 것이 없는 나라도 나라라고 생각하면 그냥 조선시대 가세요. 조선도 있고 고려도 있고 통일신라도 있고 백제도 있고 다 사랑하죠. <laughs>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이 세 나라를 왜 그렇게 부정하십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기념사를 할 때 대한민국 삼십 년 팔월 십오일 이렇게 말했어요. 대한민국 대통령 이승만. 착공 삼십 년 준공날이 건국이에요. 입주하는 날이에요. 굳이 착공날부터 집을 세웠다고 한다면 그렇게 말해줘도 되죠. 그렇지만 착공할 때부터 준공할 때까지 이승만 대통령을 부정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한다면 꿈을 깨야죠. 착공도 준공도 이승만이라는 위대한 지도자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왜 이런 것을 다 부인하십니까? 한 사람만 한 건 아니죠, 물론. 하지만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그 중요한 역할까지 부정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황당한 주장을 하십니까? 정확하게 대한민국 헌법 체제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수립됐고 그 정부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일한 정부이며 그날 우리는 건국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부정하기 위해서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미 이겨놓고 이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헌법 사조의 통일이 통일입니다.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평화 통일이고 자유민주주의 통일입니다. 김일성 동상을 세워놓고 어떻게 통일을 합니까? 꿈을 깨세요. 통일혁명당은 김일성 동상을 세워놓고 통일하겠다고 하는데 신영복 무슨 바이블입니까? 특히 연예인들 정신 좀 차리세요. 상당 기간 한국에서는 한 목소리로 갈 수 없습니다. 한국은 지금 범죄 도시화되어 있고요. 이재명 수사를 왜 이렇게 늦게 합니까? 범죄인들이 힘을 가졌다는 뜻이죠. 범죄인들이 파워가 있다는 뜻이죠. 결론은 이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혼돈이 있어도 제가 스포일러처럼 지난 오 년 동안 내내 얘기했던 것처럼 너희가 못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이걸 아는 사람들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같이 가야 됩니다. 우리 얘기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알아듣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천 명, 삼천 명 정도의 회원을 확보해서 자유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가장 멋진 정책들을 계속해서 만들고 홍보하고 새로운 나라를 완성, 통일을 완성할 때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경고합니다. 기분 나쁘다고 돈으로 우리를 괴롭히나요? 너무 째째하지 않아요? 한 천억쯤 걸려 있으면 고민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하는 고민 안 할 거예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야기들이 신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만들어진 얘기들이겠죠. 그 얘기들은 재미있는 얘기도 있고 재미없는 얘기도 있고 지루한 얘기도 있고 아주 화들짝 놀랄 만한 얘기도 있지만 길게 해봤자 일 세기에 불과할 많은 스토리 중에서 지난 오 년 동안 엮어낸 스토리는 자랑스러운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가장 큰 위기에 처했을 때 방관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지키기 위해서 애를 쓴 오 년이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